아멘. 인생에 예상하지 못한 고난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들은 보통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아마도 본능적으로 슬픔과 두려움, 때로는 그것을 넘어서 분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고난의 시간이 점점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는 소망을 잃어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택으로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졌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믿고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여러분, 짐 캐리라는 유명한 미국의 코미디 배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우리 마스크라는 영화를 찍은 배우인데요. 이 배우가 연설에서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고 유명해지고 그들이 꿈꾸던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그들이 비로소 그것이 진짜 답이 아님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 명예, 권력, 인기, 그 어떤 것도 우리 인생의 진정한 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답을 줄 수 없는 것들에서 우리의 인생의 기쁨을 찾으려 한다면 그것이 바로 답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닐까요? 고난이 진정한 절망이 아니라 인생에 답을 줄 수 없는 것에서 기쁨과 소망을 찾는 것이 진짜 절망 아닐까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구원이 우리의 진정한 기쁨이라면 구원이 사라지지 않는 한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기쁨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결국 현재의 고난이 잠시 잠깐 우리를 기쁘게, 우리를 슬프게 할 수 있을지라도 우리의 영원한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고난에 지배당하지 마세요. 사탄에게 속지 마세요. 그 어떤 고난도 여러분의 구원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구원의 기쁨으로, 이 영광스러운, 이 존귀한 구원의 기쁨으로 현재의 고난을 지배하세요.
지금 여러분 어떠한 고난 가운데 계신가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 계신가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아픔과 슬픔 가운데 계신가요? 하나님이 진짜 창조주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전능자시라면 왜 그분을 믿는 우리에게 이러한 아픔을 허락하십니까? 왜 이 세상이 이렇습니까? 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살해를 당하고 납치를 당하고 온갖 비난과 핍박을 당하고 있는데 왜 예수님은 가만히 계신가요? 내 인생은요? 내가 그렇게 내 인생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해결해달라고 부르짖고 있는데 왜 여전히 내 인생 가운데는 아픔이 존재합니까? 왜 내 문제가 해결되지 않나요? 그런데 예수님이 믿어져요. 그런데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런데 예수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왜인가요? 이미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고난이 빼앗아가고 취소시킬 수 없는 이미 구원받은 그 하나님의 자녀이자 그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주님의 능력이 지금 여러분을 고난 가운데 꼭 붙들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이 여러분 인생에 찾아와도 여전히 내 입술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계신가요? 예수님을 여전히 믿고 계시지요? 예수님을 여전히 사랑하시죠? 예수님도 그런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대신하여 엄청난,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고난보다도 더 큰 그 엄청난 고난을 받고 죽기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주실 것입니다.